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도자기의 고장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청자는 고유의 빛깔과 아름다움으로 세계인들이 인정한다고 하죠. 이런 명품 도자기를 40년째 넘게 만드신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명장 김성태 선생님입니다. 지금 보러 가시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명장이 되신 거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2003년에 명장이 되셨고, 저도 이제 올해 명장으로 선정이 됐는데, 한 집안에 한 2대째 이렇게 명장이 된다는 게 좀 뿌듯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뿌듯하시군요.
예.
그럼 다음으로 이제 3대 이제 조부이신 김한배 선생님부터 부친 송월효, 김종호 명장을 이어 3대가 40년이 넘는 세월을 이어오고 계신데 도자기 인생을 잇기로 마음먹은 게 언젠지, 몇 살 때 했는지, 혹은 흥미를 느끼는 게 어느 포인트인지 얘기 좀 해주세요.
글쎄요, 제가 처음 시작하게 된 것은 1977년도 이제 도예 입문을 했어요. 예, 오래돼서 그때 이제 처음부터 아버지 밑에서 직접 조각 연습도 시작하고 하면서 입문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느덧 40년이란 세월이 흘렀어요.
네. 네.
그래서 글쎄요, 지금 뭐 지나온 세월 이렇게 생각하면은
네. 올해 조금
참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많았고 실패도 많았고 성공도 나름대로 많았고.
네. 송월효 하면 무균열 전통 청자가 이제 명성이 높다고 들었어요. 이 무균열 청자는 다른 청자의 다른 좀 특징이 있나요?
무균열 청자는 이제 저희가 1980년도부터 시작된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저희 아버님이 지금 한 60여 년 넘게 지금 이 직업을 가지고 작품 생활을 하는데 진짜 수많은 연구를 하셨어요, 아버님이.
네. 네.
그 과정에서 아마 이런 작품이 탄생된 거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
다 아버님 덕분이긴 한데 저는 이제 뒤에서 뒤치다꺼리나 한 것뿐인데, 그래서 이제 이 무균열 청자 하면은 우선 알려진 거는 이제 송월료가 이제 무균열 청자 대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 무균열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대표적으로. 네.
이게 흔히 예를 들어서 투명한 어떤 유리에 흠집이나 아니면 균열이 있을 때 그 반대편에 어떤 사물이 제대로 보이지를 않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깨끗한 유리 표면에 그 유약 표면이 균열이 없이 맑고 투명하다 보면은 그 안에 문양이나 이런 게 아마 더 선명하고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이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이 강도가 좀 강해요.
네. 균열이.
크랙 있는 것보다 무균열이 강도가 좀 강한 편이에요.
아, 일반 흙보다는 조금 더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어요, 무균열이. 그리고 색감도 뚜렷이 나타나고 아주 색감도 좋고.
일반 청자보다 약간 빛깔이 더 좋은 건가요?
그렇죠. 아마 비교를 해보시면 금방 느끼실 거예요, 아마추어니까.
네, 그럼 다음으로 특히 과거 전통 기법을 지키면서 이제 현대 흐름에 맞게도 이제 제작을 하고 계시는데 이 예술 철학에 대한 선생님 생각 한마디 해주세요.
그것이 그 전통 기법이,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전통 기법을 다 마스터한 후에 그 현대 흐름에 맞는 어떤 새로운 아이템 가지고 접목시키는 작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옛날에 그 고려 시대는 청자, 그다음에 이조 시대는 백자, 그 중간에 이제 분청이라는 이제 흙목이 나왔죠.
네. 네.
그 시대에 맞게끔, 그 흐름에 맞게끔 하는 것도 어떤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세대에서는 좀 그때에 비추어 좀 새로운 작품이 탄생할 때가 됐지 않았나. 그리고 많은 작가들이 또 새로운 발전을 위해서 또 작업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제 좀 새로운 패턴의 작품을 아마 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미숙합니다.
음.
예.
아, 너무 겸손하십니다.
아, 예.
<laughs> 네, 선생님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이제 선생님 작품의 특성이 보이는데 이 작품에 대해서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아, 그래요. 이 작품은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세대 흐름에 맞춰서 새로운 변화를 좀 요구하는 그런 시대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어떤 작업을 하고 싶어서 저만의 어떤 작업 세계이긴 한데, 이 작업 과정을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단은 성형, 정형 과정을 거치는 건 다 또 동일하고, 요거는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색깔이 이제 여러 가지 패턴의 색깔이 가미되어 있는데, 이제 그건 이제 작가의 나름이긴 한데, 저는 한 5가지에서 6가지, 7가지 정도의 어떤 색깔 패턴을 주고 싶어서, 한 가지 색깔, 예를 들어서 붉은색을 한번 칠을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반건조돼서 다시 또 노란색, 그 다음에 또 반건조되면은 다시 또 파란색, 녹색, 보라색, 여러 가지 자기 작가의 마음에 드는 색깔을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색깔을 계속 터치를 하게 돼요.
네. 네. 어?
이제 두께가 층층이 이루어지겠죠.
어. 네.
그리고 나서 일단은 1차적으로 또 조각을 하게 돼요.
아,
이제 이건 모란문인데, 모란문 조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문양이 아닌 별개의 어떤 이런 부분을, 필요 없는 부분을 다 따내게 돼요.
아, 네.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는 거지.
아,
그러면은 요 문양이 패턴이 좀 살아나는데, 저는 더 이제 그 색감을 주고 싶어서 홈을 파게 돼요.
안에 모양을 만드는 거.
예, 꽃이나 이파리나 이렇게 홈을 주게 되는데, 그 홈 주는 그 깊이에 따라서 여러 가지 컬러의 색감을 표시하고 싶은 그런 취지에 이렇게 깊이에 따라서 노란색, 붉은색, 보라색, 흰색 여러 가지 색깔을 표현하고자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좀 입체감 있게 그렇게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아, 확실히, 네. 다 작업해서.
예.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나름대로 한 2013년도인가 저 이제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이 문양에 대한 거를. 그래서 저만의 어떤 작품 세계를 구상하고 있는 거죠.
오, 그 작품 세계 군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죠? 앞으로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글쎄요, 지금 앞으로 계획은 뭐 그 누구도 추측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저희 아버님 생존에 계시고 지금도 작업을 하시고, 저도 이제 현재까지 아버님 밑에서 배웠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갈 예정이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자식도 아마 이거를 지금 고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이제 도예과를 다니면서 늘상 어린 시절부터 도예인이 되겠다는 꿈을 안고 여태까지는 살아왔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전혀 모르겠어요.
네. 네.
근데 앞으로 이 길을 가지 않을까. 지금 수업을 받고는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이 전통을 요즘 새로운 도자와 접목을 시키는 한이 있더라도 전통을 유지하면서 모든 걸 배워서 접목을 시켜서 어떤 새로운 작품을 탄생시키는데 주안을 두고 작업해 나갈 그럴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까지도요?
물론이죠.
어, 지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김성태 명장님의 말 잘 들어보셨나요? 반짝이는 도자기처럼 김성태 명장님의 말이 돋보였던 시간이었는데요. 지금까지 김지미 리포터였습니다.